안녕하세요. 생선선생 미스터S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강원도 양양입니다. 개인적으로 양양은 정말 많이 다니기도 했고 좋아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제가 아웃도어 레저에 무척이나 관심이 많았거든요. 근래 들어선 양양하면 역시나 서핑이 아주 유명하지만 서핑이 아니더라도 즐길거리가 너무 많답니다. 물이 맑고 시야가 좋아 다이빙하기도 좋고 낚시나 캠핑 혹은 백패킹을 즐길 곳도 많아요. 산을 좋아할 때는 설악산을 자주 찾았고 바이크 투어로 오기에도 좋았거든요. 물론 지금은 못합니다. 배만 나온 아재가 되어가고 있거든요. 웃어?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윗동네 속초나 아랫동네 주문진처럼 유명하고 큰 규모의 수산시장은 없다는 건데요. 물론 회센터들이 곳곳에 있긴 합니다. 대표적으로 낙산해변의 낙산활어회센터, 남애항에 위치한 남해 1위 어촌계 활어회센터, 하조대에 위치한 하조대 어촌계 활어회센터, 그리고 가장 큰 규모의 물치항 회센터도 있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나와 있는 이 예쁜 빨간 등대가 매력 포인트인 이곳 후진항에도 회센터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후진항이면 전진항은 어딨냐고요? 전진항은 옆에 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요. 어쨌든 후진활어센터는 이 연어 조형물 뒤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아담한 회센터를 한번 둘러볼 예정이에요. 참, 둘째, 넷째 주 주말엔 여기서 플리마켓도 열리는데 작지만 꽤 재미있답니다. 그럼 구경 시작하겠습니다. 여긴 아직도 이렇게 옛날 바닷가 수산시장 느낌이 남아있습니다. 점포 안쪽으로 먹고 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 바깥쪽으로도 이런 벤치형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요. 정말이지 놀랍도록 한결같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건 제가 생각하는 이곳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시골 느낌 물씬 나는 감성이요. 세월이 묻어나는 느낌이죠. 시설이 낙후되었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사실 요새는 일부러도 낡은 노포 느낌을 내는 게 유행인 걸 생각하면 여기도 곧 시설 공사가 진행될 예정이라던데 저런 야외 테이블 느낌은 살렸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회센터 수조에 무슨 생선들이 있나 살펴봤습니다. 몇몇 패류와 활어들이 보이는데 양과 종류가 많거나 다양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활어 중에 눈에 띄는 품목이라면 요게 있겠네요. 바로 배가 노란색을 띠는 참가자미입니다. 손바닥만한 사이즈네요. 이건 딱 뼈째 썰어 먹는 새꼬시용입니다. 요렇게 뼈째 얇게 썰어서 먹는 건데요. 작은 것을 쓰면 뼈가 억세지 않아 이물감이 적고 꼬독꼬독한 식감이 나죠. 또 꼭꼭 씹으면 씹을수록 뼈에서 구수한 맛이 올라옵니다. 요건 역시 고소한 된장 베이스의 막장에 잘 어울려요. 마늘, 고추까지 듬뿍 얹어 쌈을 싸 먹어도 맛있고 각종 야채 곁들여 무침으로 드셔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참가자미는 이렇게 먹었을 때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 가자미예요. 또 이런 작은 사이즈는 딱히 제철을 따질 필요도 없어서 동해안 지역에서 연중 추천드리는 횟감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랏빛 나는 고등은 이제 뭔지 다들 아시죠? 동해안 쪽에 올 때마다 거의 매번 소개하는 관절매물 고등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실용성 없는 이름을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그 덕에 표준명으로 불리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 대신 전복소라라는 방언이 동해안 각지에서 널리 쓰이고 있어요. 홍합입니다. 보통 이런 자연산 홍합은 섭이라고 많이 부르죠. 찜이나 탕으로 많이 먹는데 구워 먹어도 의외로 아주 맛있답니다. 날이 서늘해질 무렵부터 제철을 맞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건 괴도라치네요. 요즘은 전국적으로 전복치라고 부르는데 이는 원래 이쪽 강원도 지역 방언이었답니다. 식감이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생선이지만 커다란 단점이 있습니다. 가격이 많이 비싸죠. 특히 동해안에서는요. 맛이 있어도 가성비를 생각하면 요새는 선뜻 추천드리기가 어려운 횟감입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조개가 한 가지 있었는데요.
바로 여기 보이는 흰색 조개, 접시조개입니다. 이건 시중에서 보통 칼조개라는 별명으로 많이 유통되고 있어요. 동해안 북부지역 찬물에 서식하는 냉수성의 조개로 맛이 아주 깔끔하면서도 비린내는 적은 고급 회류예요. 그래서 아예 익히지 않고 회로 먹기도 하는데 이게 은근히 단맛이 좋습니다. 여기선 주로 조개찜으로 내어주는 것 같고요. 접시조개도 역시 가장 맛있는 제철은 추운 겨울입니다. 또 지금 맛보시기 괜찮은 횟감이 뭐가 있냐? 요것도 괜찮습니다. 이건 말쥐치네요. 이런 쥐치류의 특징이라면 맛이 굉장히 담백하고 육질은 무척이나 쫄깃하다는 거죠. 사실 그래서 호불호가 잘 갈리지 않고 실패가 적은 횟감이기도 해요. 손바닥보다 작은 것들은 뼈째 썰어서 드시면 연골처럼 오독거리는 식감이 좋고요. 무엇보다 이제부터는 얘네들의 간이 통통하게 살이 찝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고 간단히 이렇게 으깨서 간장을 섞으면 이게 또 별미예요. 여기에 쥐치회를 찍어 드시면 담백한 살맛이 보완되어서 정말 맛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쥐치를 드신다면 간을 꼭 챙겨달라고 하세요. 이렇게 수조의 수산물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게 답니다. 더 이상 소개드릴게.
없어요.
네, 품목이 다양하지가 않아요. 더 둘러봐도 집집마다 거의 품목이 다 동일합니다. 이런 거 고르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께는 이게 나름 장점일 수도 있지만 사실 볼거리가 부족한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보통 외지에서 바닷가를 찾는 관광객들은 회를 한 접시 먹는 것도 좋지만 산지에서 나는 다양한 볼거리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물론 양식 광어나 우럭이 대중적으로 인기 있는 생선이긴 하지만 그래도 멀리 동해안까지 찾아온 관광객들에게 조금 더 다채로운 이 지역 수산물을 보여줄 수 있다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격에 대한 부분인데요. 동해안, 특히 강원도 지역 횟값이 비싼 건 익히 알려진 사실이죠. 최근엔 속초의 오징어 난전이 바가지 논란으로 엄청나게 곤욕을 치르기도 했고요.
쟁는 얼마씩 해요, 사장님? 25만 원? 와. 돌돔은 저런 건 어떻게? 와.
물론 이렇게까지 쌀벌하진 않지만 그래도 후진항 관련 리뷰를 살펴보면 가격대가 높다는 내용이 더러 보였습니다. 이건 먹고 갈 수 있는 차림비와 손질비가 횟값에 모두 녹아있기 때문인데요. 강원도 쪽 수산시장은 대부분 이렇게 손질비를 따로 받는 곳들이 많거든요. 여기서 회를 드신다면 매운탕값 10,000원 외엔 별다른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가장 좋은 건 가격 경쟁력을 갖추는 거겠지만 그게 쉽지 않다면 부요리 등을 제공해서 가격의 타당성을 부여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네요. 이런 예를 들자면 속초 대포항의 경우 횟값이 비싼 대신 이런 간단한 부요리가 나오고 인근 설악항의 경우 수제비 서비스라든지 많이 들어오는 생선을 말려뒀다가 구워주기도 하고요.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저런 소소한 서비스로도 사람들의 기분이 달라진답니다. 이렇게 후진활어회센터 구경은 모두 마쳤네요. 그리고 사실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여기서 작은 행사가 열린다고 저를 초청해 주셨거든요. 바로 소스왕 선발대회라는 이벤트에 심사위원 패널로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비법 소스 배틀이라니. 말 그대로 회에 가장 잘 어울리는 소스를 뽑는 작은 대회였습니다. 양양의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단에서 후진항 어촌계와 함께 진행한 행사인데 어촌의 활력 그리고 상인들의 변화의 동기를 찾는다는 취지로 열렸습니다. 갑작스레 온 연락이었지만 취지가 너무 좋아서 흔쾌히 다녀왔어요. 선발 방식은 무척 간단했습니다. 가장 무난한 광어회에다가 준비된 7가지 각기 다른 소스를 곁들여 먹어본 뒤 각각의 점수를 매기는 식입니다. 맛과 향, 질감, 개성 그리고 조화까지 5가지 항목을 놓고요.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습니다. 먹어보고 나니 또 어딘가 아리까리해서 한 번씩 더 먹어봤습니다.
이 소스가 의외로 아주 다채로웠는데요. 친숙한 막장 느낌의 된장 베이스부터 초장을 업그레이드한 고추장 베이스, 간장을 베이스로 해서 재미있게 베리에이션한 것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마늘과 올리브오일, 레몬즙을 곁들인 세비체 스타일도 있었네요. 시식이 끝난 뒤엔 심사위원들의 심사평이 있었고
되게 특이한 조합이네 이거. 근데 뭔가 막 이렇게 와.
이후엔 식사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콤달콤한 앵두주가 식전주로 나왔고 메인으로 돼지 바비큐가 준비됐네요.
많은 거니까 고기 많이 드세요.
햄버거까지 준비해주신 이건 뭐 American pulled pork 스타일인데요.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식사를 하며 시상식도 동시에 진행이 됐습니다. 이날의 소스왕도 선발했고요. 수상소감도 한마디씩 하고 짧은 폐회사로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저도 잊지 마시고요.
상인분들이 기존의 것들만을 고집하지 않고 외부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소통하려 노력하는 모습이 무엇보다 보기 좋았어요. 그리고 이날 행사를 지켜본 소감은 마치 동네 잔치에 초대받은 느낌이어서 푸근하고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간혹 저를 무슨 시장 폭격기라고 생각하시는지 어디 어디 시장을 터트려달라는 의뢰성 댓글을 남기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시장을 좋아합니다. 큰 문제가 있지 않은 한 우호적인 사람이에요. 광고주분들 보고 계시죠? 이렇게 오늘은 양양의 후진화로센터를 소개드렸습니다. 재래시장들도 시대 흐름에 맞는 변화를 꾀하는 건 두 팔 벌려 환영할 일이죠. 세대가 변한 만큼 시장도 유연하게 외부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합니다. 변화가 없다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전국 각지의 많은 시장들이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되고 발전해 나가길 기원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